삼진을 연호하는 관중들은 모두 일어섰다. 마운드 위에는 선발 투수 전병두가 연속 삼진 퍼레이드를 이어가고 있다. 그가 웃는다. 9타자 연속 삼진. 늘 기대는 컸지만 이상하리만치 잘 풀리지 않은 전병두. 2007년에는 어깨가 아팠고 지난해 SK에 온 뒤로는 투구폼이 불안하고 제구력이 들쭉날쭉했다. 하지만 그는 이번 시즌을 앞두고 이를 악물었다.
풀타임으로 선발 로테이션에 들어 최선을 다해서 뛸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우선이겠죠. 선발이 아니라도 뭐 어디라도.
지난 4월 15일 전병두는 올 시즌 처음으로 1군 엔트리에 등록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오키나와 스프링 캠프에서 투구 동작을 교정해 안정을 되찾은 전병두. 김성근 감독은 구위가 나아지면 선발로 선다는 당근을 제시하며 전병두 기살리기에 나섰고, 조금씩 자신감을 찾은 전병두는 3년 연속 챔피언을 노리는 SK 선발진의 한자리를 당당히 맡게 됐다. 지난 5월 22일 문학구장에서 열린 두산 3연전의 첫날, SK는 에이스 김광현의 호투에도 불구하고 연장전 접전 끝에 패하고 말았다. 1패를 안고 내일 선발로 나서야 하는 전병두. 그의 모습이 긴장돼 보인다.
아, 제가
고개 들어. 고개 들고 있어.
내일 선발이잖아요.
예.
오늘 경기 끝났는데 이렇게 일찍 집에 와서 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너무 시간이 일러서 좀 이따 가요.
아니, 카메라가 긴장되는 거예요? 아니면 내일 선발이 긴장되는 거예요?
아, 선발은 별로 긴장 안 됩니다.
카메라가 긴장돼요?
여기 이거 카메라 계속 끼고 있으면 운동 안 해요? 못해, 못해. 저기
선발보다 카메라 앞이 더 긴장된다는 전병두. 카메라 앞에선 운동도 못할 만큼 유난히 수줍음이 많은데 실제로 그는 어떤 남자일까?
최고 아파. 나쁜 남자 스타일. 시련의 아픔을 딛고 나쁜 남자가 되기로 했대요. 가방에다가 있잖아요. 몰래카메라 탁 들고요. 그냥 하던 대로 하면요. 나쁜 남자 본색 드러나요.
아, 그거 지금 착한 척 수줍은 척.
네, 그렇죠. 컨셉. 이거.
5월 23일 두산과 2차전 전병두가 선발로 나섰다. 올 시즌 7경기에 출장해 1승 2패에 평균 자책점 3.47을 기록 중인 전병두는 매경기 호투하고 있지만 승운이 따르지 않았는데 1회 초 두산의 공격 1사 후 임재철에게 3루수 앞 내야안타를 허용한다. 타석에는 3번 타자 김현수, 헛스윙 삼진. 여기서 전병두는 삼진 퍼레이드에 시동을 걸었다. 2회 초 두산의 최준석, 손시헌, 이원석을 상대로 공 17개를 던져 헛스윙 삼진 3개로 이닝을 마치면서 분위기를 탔다. 전병두는 3회에도 용덕한, 김재호, 정수빈을 연속 삼진으로 잡아냈다. 전병두가 펼치는 삼진쇼에 더그아웃의 선수들은 박수를 보내며 삼진 카운트에 들어갔다. 8타자 연속 삼진. 놀라운 기록에 도전하고 있다는 걸 자신은 알고 있는 걸까?
4회 초 임재철을 또다시 삼진으로 돌려세우면서 9타자 연속 삼진. 한국 프로야구 탈삼진 최고 기록 타이를 한 개 앞둔 전병두. 타석에는 김현수가 들어섰다. 김현수는 공을 배트에 맞췄고 1루수 앞 땅볼이 됐다. 아쉽다. 던진 이도 응원한 이들도 1회 김현수부터 시작된 삼진 퍼레이드가 4회 김현수에게서 막을 내렸다. 최고 기록 도전에 실패한 탓일까. 다소 맥이 빠진 전병두는 4회 2사 후 김동주에게 솔로 홈런을 내주고 말았다. 실패한 연속 삼진 기록보다 홈런을 맞은 게 더 쓰라린 전병두. 그 쓰라림이 너무 컸던 탓일까. 6회 초 정수빈에게 높은 직구를 던졌다가 오른쪽 펜스를 넘기는 역전 홈런을 허용하고 말았다. 전병두는 6과 3분의 2이닝 동안 올 시즌 최다인 13 탈삼진을 잡으면서 역투를 펼쳤지만 솔로 홈런 2개를 맞고 마운드를 내려왔다.
지신 거예요?
아니요, 흙 들어간 겁니다. 아쉽다, 아쉬워.
아홉 타자 삼진,
네?
아홉 타자 연속 삼진 기록한 건 알고 계세요?
네. 기록 10개잖아요.
예, 최고 기록을 10개.
9개는 의미 없어요. <laughs> 아무도 몰라서.
혹시 그 김현수 선수랑 다시 상대할 때 그 의식하고 있었어요?
네. 네, 원래 몰랐는데 누가 말해가지고 벤치에서 그래서 알았습니다.
아, 욕심났겠어요?
그래, 아무래도 그랬겠죠.
욕심내다가 좀 맞은 것 같은데 아까.
김동주 선배님은 네, 제가 좀 욕심 좀 낸 것 같습니다. 네, 전승은 날아갔죠. <laughs> 팀이 이겨줄 겁니다, 아마. 다음에 더 잘하겠습니다.
하지만 전병두의 바람과는 달리 SK는 두산전에 2연패했고 자신도 시즌 2패째를 떠안고 말았다.
직구 하나만 봐도 볼끝이 웬만한 투수랑 좀 회전이나 힘이나 스피드나 웬만한 피처들보다 월등하게 좋아가지고 제가 좀 더 리드를 좀 더 했을 때 신중하게 했어야 되는데 좀 그러지 못해서 저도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어요.
정말 야구에 있어서 피처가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재미, 뭐 그게 뭐 삼진이라 그러면 그런 거를 뭐 충분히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고, 바람 같아서는 그런 시합을 하고 좀 더 자신감을 가져서 앞으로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고.
다음 날 경기 전 더그아웃, 전병두가 기자들에게 둘러싸였다. 패전 투수가 이렇게 관심을 모으기도 쉽지 않을 터.
어때요? 스타가 되고 난 느낌이.
아직 멀었죠.
아까 취재진 몰린 거 보니까 어저께 한 게 정말 대단하게 했던 모양이더라고요.
네. 그러게 말입니다.
근데 의식이 전혀 안 돼요?
네, 별로 저는 관심 없어요. <laughs> 삼진 뭐 이런 거. 그냥 야구만 잘했으면 좋겠어서.
딱 1년 전 SK로 트레이드된 전병두는 바로 이 더그아웃에서 오늘처럼 기자들에게 둘러싸였었다.
어떤 장난치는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아니, 멍했던 것 같아요.
멍했어?
아니, 아무 생각도 안 드는데.
2003년 부산고를 졸업하고 2차 지명 1순위로 두산에 입단. 2005년 다니엘 리오스와 맞트레이드로 기아를 거쳐 지난해 SK 유니폼을 입게 된 전병두. 7년 동안 두 번의 트레이드를 겪어야 했던 그의 마음이 편치만은 않았을 것이다.
처음에 제가 기아로 트레이드 했을 때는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아무래도 트레이드가 한번 돼보고 또 이제 다시 두 번째니까 그런 건 그냥 이제 어차피 딴 팀 가도 똑같이 야구를 하는 거니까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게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재밌는 것 같기도 합니다.
2008년 5월 4일 SK로 트레이드된 전병두는 사흘 만인 5월 7일 잠실 LG전 선발로 나서 승리 투수가 됐다. 이적 첫 승이라는 행운을 안았지만 경기 내용은 만족스럽지 못했다. 전병두는 고질적인 문제였던 제구력 불안을 극복하지 못하고 2군으로 내려가야 했다.
스트라이크 들어가는 거 보면은 상체가 확 넘어갔어. 편안한 마음으로 해라고 나.
매 시즌에 앞서 최고의 기대를 모아온 전병두. 하지만 그는 소극적인 성격으로 주자 출루 시 허무하게 무너지는 경우가 잦았고 고질적인 제구력 불안을 해소하지 못해 늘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다.
제가 잘 못 따라하는 것 같아요. 아직 재능이죠. 이제 코치님이 이제 자세를 폼을 이제 교정해 주시는데 제가 그걸 잘 못 따라하니까 그게 좀 답답합니다.
그동안 자기에게 맞는 팔스윙을 찾지 못했던 그는 2군으로 내려간 뒤부터 2009년 스프링 캠프까지 여러 팔각도를 시험했다.
저는 진짜 이번에가 공 제일 많이 던진 것 같아요. 뭔가 좀 제 걸 만든 한 4,000개 정도 되는 뭔가 제 걸 찾으려고 막 폼 맨날 바뀌니까 그래서 공 많이 던졌는데 공을 많이 던져 놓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가르쳐주세요.
5시 게임 던지면
상대팀 투수는 그렇게 안 던졌잖아요. 9타자 연속. 아, 내가 PD인 척 해야 되는데 왜 찍어요? 10타자 못 잡았어요? 기계는.
아, 김현수 국민타자라서.
네? 왜 못 잡은 거예요?
현수랑 좀 안 친해서.
<laughs> 방망이 짧게 잡는 거 보셨어요? 못 봤어. 나 하여튼 딱 방망이 짧게 잡는 거 딱 보고 야, 체인지업이랑 커브 던져 딱 그 생각이었거든. 2 and 2였거든 그때가. 그지? 그럼 하나 더 여유 갖고 그다음에 빠른 거 슬라이더 딱 던지면 분명히 직구 노리다가 슬라이더 하면 네가 빠르기 때문에 스윙하든가 카트 파울이 된단 말이야. 아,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쳤구나.
훈련을 마치고 집으로 향하는 전병두. 6일 만의 휴식인데도 운동 말고는 딱히 할 일이 없다. 그 특유의 수줍음 때문인지 여성스러운 이미지의 전병두. 살림살이도 단정한 것이 왠지 그답다.
누가 그렇게 챙겨주시는 거예요?
어머니.
아, 어머니셨어요?
엄마요.
엄마 얼굴 그때 부산 가서도 못 뵀잖아요, 어머니 얼굴을.
네.
집이 그립다거나 뭐 그렇진 않아요?
뭐 집 거의 가보지를 못했으니까.
수줍음 많기로 한국 프로야구 선수 중 최고가 아닐까 싶은 전병두. 그게 바로 매력인 그에겐 여성 팬들이 많다.
팬들한테 사랑받는 이유가 뭘까요?
야구 SK 야구 선수라서.
이거 아니잖아.
전병두를 챙기는 건 팬들뿐만이 아니다.
이게 아닌데? 너 뭐하냐?
어?
뭐해?
나가려고.
밥 먹으러 가자.
알았어.
밥이나 먹으러 가야지 뭐. 점심 먹으러 가자.
오늘 은범 씨가 7승 기념으로 사는 거예요?
아, 병도 잘 던지라고 내일 모레.
잘 던지라고?
네. 근데 짜장면을 먹겠다니 나 참 진짜. 나는 밥 뭐 먹을래 딱 그럼 난 고기부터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게 딱 고기. 고기. <laughs>
송은범 선수가 생각하기에 전병두 선수는 어떤 친구?
너무 착해요. 너무 착해서. 그 다음에 왜 멘트가 생각이 안 나냐? <laughs> 너무 착해서. 너무 착해서 문제예요. 너무 착해서.
전병두 선수가 생각하는 송은범 선수.
너무 순진해요.
<laughs> 이거 뭐야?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야?
야, 따라하지 말라고. 어? 그거 있잖아요. 뭐 사건 25시 그런 거. 거기서. 그런 거 지금 촬영하고
어떤 사람 때문에 여기 촬영하는 것 같아요? 이 두 사람 중에?
운동선수 같아.
얘가 더 운동선수 안 같아요?
여기는 살이지. 살이 많은 것 같고.
아, 운동선수 같지 않아요?
여기는 모르겠는데 여기는 저기 뭐지? 거기 분위기는 약간 축구선수 같은데.
저는 뭐예요, 그럼? 저는 뭐 씨름이에요? <laughs>
씨름은 아닌 것 같고 좀 살이
살도 많아요, 다.
많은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우후.
난 이런 스타일이 좋아. 생긴 거는 너무 잘생겼어.
고맙습니다.
응. 여기는 우리 딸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샤프한 스타일.
샵.
저 살 많은데요?
아니요. 별로 그거는 많은 거라 볼 수 없고. 그건 샤프한 스타일 우리 딸이 좋아하고 여기는 나의 스타일이야.
우리 내일 모레 못 던지면은 너 이거 나한테 배로 사줘야 된다. 어? 너 알았다 그랬다. 봐봐. 악 먹고 던져라.
송은범 선수가 보기에는 전병두 선수 이것만은 요것만은 좀 고쳐라 하는 게 있다면?
없어. 다. 전부 다.
전부 다? 어떤 식으로 전부 다?
활발하게.
활발하게.
선배들이 얘기하면요, 한마디밖에 안 해요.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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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이호준 선배 너 아닙니다 하면 죽는다. 예. <laughs> 와. 너 그날 첫날 왔을 때 내가 너 상태 얘기해도 되냐 여기다가? 좋았다며. 좋았는데 너 상태 얘기해도 되냐 여기다가?
네, 괜찮았던 것 같은데?
아침 일찍 비행기 타고 올라왔는데요. 그 전날 뭘 했는지 모르겠어요. 얼굴이 시뻘개가 눈 시뻘가고 막 이러고.
울었구나.
에?
아니에요.
피곤했나 봐요.
전병두 선수 울었어요?
아니요.
그럼
잠을 못 자가지고 기분이 좋아서.
기분이 좋아서? 정말 기분이 좋아서?
아, 그냥 설레어서.
병도한테 해보시면 여유를 좀 갖고 있었으면 여유. 그냥 뭐 주자 3루에 있든 뭐 2루에 있든 간에 그냥 점수 준다 생각하고 던지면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점수 안 주면 좋은 거고, 주면은 그래 그러면 타자나 잡자 그런 거. 그러면 아무래도 좀 생각이 많아질 거예요. 조급한 거보다는 여유가 많이 생기지 않을까. 그런 거. 근데 얘는 딱 마운드에서 보면은 그런 위기 상황이 오면은 뭔가 좀 급한다는 느낌을 좀 받아요. 내가 떠가서 보면은 그런 거. 이번에 봐봐요. 또 아홉 개 탈삼진 잡고 자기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었대요. 이게 김현수 아웃은 삼진을 못 잡고 아 끝났다는 순간 홈런만 했잖아요. 얘기하더라고요. 그거. 나는 그래서 나는 삼진 잡을 욕심이 없어요. 나는 그냥 던지다가 삼진 잡으면 오케이고, 나는 공 3개로 1이닝을 마치는 게 제일 소원이에요. 나는 계속 몸이 안 좋아서.
송은범 선수의 저 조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지난 3일 문학구장에서 열린 롯데와의 시즌 8차전. 선발로 나선 전병두는 올 시즌 자신의 최고 피칭을 뽐내며 마운드를 지배했다. 4회 초 선두타자 조성환에게 안타를 맞은 뒤 2사 2루에서 김민성에게 적시타를 허용한 게 유일한 실점이었다. 1대1 팽팽한 승부를 펼치던 7회 말 선두타자 김연훈의 우전 안타. 조동화의 투수 앞 희생번트로 1사 2루의 상황. 이어 정근우가 4안타를 뽑아냈다. 원아웃 주자 1, 3루 상황. 박재상이 헛스윙 삼진을 당하는 순간 1루 주자 정근우가 2루 베이스를 향해 달렸고 3루 주자 김연훈도 홈베이스를 밟아 SK는 귀중한 결승점을 얻어냈다. 2대1로 앞선 8회 초 투아웃에서 정대현과 교체되면서 전병두는 마운드를 내려왔다. 7과 3분의 2이닝 동안 6피안타 6탈3진 1실점. SK 유니폼을 입고 가장 많은 이닝을 소화해내면서 쾌투를 펼친 경기였다. 9회 초 롯데는 무사 1, 2루의 마지막 찬스를 잡았지만 두 타자가 차례로 범타 처리된다.
그리고 대타 정보병의 안타성 타구를 우익수 조동화가 다이빙 캐치함으로써 경기는 종료됐다. 호타 호투 호수비로 얻은 짜릿한 한 점차 승리. 그야말로 SK다운 경기였다. 전병두는 지난 4월 22일 롯데전에서 시즌 첫 승을 거둔 이후 무려 43일 만에 맛본 승리였다. 홈런보다 값진 다이빙 캐치를 한 조동화에게 동료들의 애정 공세가 펼쳐진다. 그동안 지긋지긋할 정도로 승운이 따르지 않던 전병두, 조동화를 꽉 안아준다.
시즌 시작한 지 좀 지났지만 앞으로 한 게임 한 게임 좀 더 나아질 수 있는 피칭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는 항상 야구를 잘하겠습니다라고 말한다. 그는 한 번도 야구를 잘한 적이 없다고 한다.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잘할 때가 됐다고 한다. 자신의 세계를 스스로 깨고 나오기까지 시간이 좀 걸렸을 뿐이라고. 그는 지옥에 가서라도 데리고 온다는 좌완 파이어볼러가 아닌가. 전병두, 이제야말로 비상할 때이다.